7월 8일자 메트로 달라스 지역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가 지난주에 비해 11,522명 증가한 총 50,826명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한우리교회가 속해 있는 달라스 카운티에 28,131명, 테런트 카운티에 15,585명, 덴튼 카운티에 3,707명, 그리고 컬린 카운티에 3,403명으로 확인됩니다. 그렉 애봇 텍사스 주지사는 지난 2일에 급속도로 확산되는 코로나 바이러스를 막기 위해 공공장소에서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하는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이번 행정명령은 확진자 수가 20명이 넘는 카운티에 적용되며 이것은 텍사스주의 254개의 카운티 대부분이 해당됩니다. 애봇 주지사는 마스크를 써야 경제활동을 유지할 수 있으며 마스크를 쓰지 않고 경찰에게 적발될 시 처음에는 경고를 받게 되지만 그 이후에는 $250의 벌금이 부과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10살 미만의 아이나 기저질환으로 마스크를 쓸 수 없거나 혹은 음료를 마실 때 그리고 야외 스포츠 활동은 제외됩니다. 코로나 사태에도 불구하고 말씀의 훈련과 양육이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통해 정상적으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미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을 비롯한 여러 리더십들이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통해 제자훈련을 실시하고 있으며 지난 주일에 담임 목사님께서 전해주신 제자훈련의 메시지를 통해 더 많은 성도님들의 제자훈련 신청이 접수되고 있습니다. 오인균 담임 목사님에 의하면 지난 월요일에 있었던 교역자 기도회에서 어려운 상황에도 여러 방법을 총동원하여 제자훈련과 기도의 모임이 활성화되고 있음에 큰 감사를 드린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줌 화상 미팅 프로그램을 통해 목장 모임을 비롯한 제자훈련이 불편함 없이 진행될 수 있는 만큼 에노케 같은 어르신들에게도 모든 교역자와 리더십들이 기술적인 지원을 총동원하여 한우리교회 훈련과 양육이 확장될 수 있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동방목장의 안병소 선교사님의 작은 아들 안이삭 전도사님이 이번 주 토요일인 11일 오후 2시 30분에 현재 사역하고 있는 달라스 연합 장로교회에서 결혼식을 갖습니다. 안선교사님에 의하면 코로나 사태로 인원 제한이 있어 개별적인 초대를 할 수 없어 매우 송구스럽지만 위에서 많은 기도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이 시간은 각 목자 목녀와의 인터뷰 영상을 통해 목장의 근황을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인내초원에 소속된 드림 목장의 송인철 목자님과 송영애 목녀님을 만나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레이디 퍼스트.
레이디 퍼스트. 네.
드림 목장의 목녀를 섬기고 있는 송영애 자매입니다.
홍영애 자매님이시고.
송영애 자매님의 남편, 그리고 드림 목장의 목자로 섬기고 있는 송인철입니다.
네, 오늘 두 분이 이렇게 따로 되어 있는 이유는 우리 자매님은 지금 교회에 나오셨어요. 그래서 주일 예배 끝나자마자 앵커실로 가셔서 지금 하고 계시고, 저는 영유아부실에서 <laughs> 하고 있고, 우리 송인철 집사님은 out of town이에요. 지금 시카고에 이렇게 우리가 셋이 같이 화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목장
저희 목장은 드림 목장입니다. 드림은 꿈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우리 삶을 하나님께 드린다는 의미의 드림이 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드림 목장으로 저희들 이름을 가지고 있고요. 저희 목장은 그동안 긴 시간 동안 거의 많은 변화 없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그 목장에는 많은 분들이 계세요. 제가 계속 멤버들을 소개해드리면은 사진들을 보면 노출되어 있는 카톡이나 이런 사진들을 모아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목장에는
친구들도 몰라요. 지금 제가 이렇게 신상 공개하는 거.
신상 공개했다고 나중에 뭐 이렇게 수드로
혼날지 모르겠어요.
<laughs>
나중에 편집하실 때 눈은 좀 가려주세요. 눈만 좀 가려주세요. <laughs>
아니, 눈 가리면 의미가 없지. 아니, 목자님, 목녀님이시네요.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저희 원래 originally 저희 드림 목장의 목자 목녀님으로 섬기시던 우리 김석범 집사님과 김성희 자매님, 그리고 그 자식들로 지금 그 벤은 여기 일리노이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네.
그 지수가 있고요. 지수는 고등학생인데 원래 배구를 해요. 배구를 하는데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못하다가 다시 곧 시작한다고 그렇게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분은 지금 재택근무를 하고 계십니다. 우리 김진식 집사님은 저희 지금 혼자 나오고 계시고요. 우리 자매님 같이 나오셨는데 지금 다른 이유로 같이 나오시지 못하시지만 골프를 잘 치시기 때문에 우리 김진식 프로님이다. 그러시면 됩니다.
어휴, 이분은 원래 축구도 잘하시는 분이거든요.
운동 다 잘해요.
모든 운동에 같습니다.
네.
우리 반주자로 섬기고 계시는 우리 김희선 자매님과 그리고 데이비드 집사님, 재택근무는 아니고 출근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이 거의 우리 드림 목장의 브루스리, 그리고 이종환 집사님인데 또 원래 무술의 유단자셔서 이 사진 하나 또 우리 이종환 집사님과 자매님이신데 멕시코 여행 가셨을 때 사진을 저희가 퍼왔습니다. 이종환 집사님은
네.
많이
수영장 관리, 그리고 home inspection, pest control 여러 가지 이제 집 관련된 일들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네.
우리 이성복 형제님과 이영선 자매님, 우리 멤버 중에서 가장 영하신 멤버고요. 가장 늦게 조인하셨기 때문에, 그래도 영어로 진짜 모임할 때마다 가장 순수한 마음으로 이제 저희들 모임을 사랑해 주시는 우리 이성복, 이영선 자매님이십니다.
네. 네.
우리 백남수 집사님 그리고 백민희 자매님, 요즘 또 많이 어려운 상황이 있는 식당들을 운영하고 계신데 그래도 하나님께서 보호하셔서 잘 운영하고 계시다고 들었고요. 우리 백민희 자매님은 은행에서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 이남수 형제님하고 이예림 자매님, 그리고 민지와 민호, 우리 그 가족은 또 저희들 교회에 또 각 부분에 흩어져서 다 활동하고 계시고 한데, 우리 또 이남수 형제님, 이예림 자매님은 현재도 출근하시면서 일을 계속하고 계십니다. 좀 한 2년 전 사진 좀 같이 보이네요. 지금 민호가 키가 많이 컸어요.
네.
<laughs> 저 옛날.
넘겨주시죠.
네.
자, 우리 탐 프라이 그리고 해경 프라이 자매님, 저 손자 손녀가 굉장히 많으세요. 이분은 6명의 자녀 밑으로 지금 손자 손녀가 거의 10명 가량 되지 않을까 싶은데, 두 분 부동산 일을 하고 계시고 지금 주로 집에서 이렇게 일을 하고 계십니다.
네. 네. 보통은 그냥 이름 얘기하고 대충 지나가는데, 우리 목녀님이 또 학교 선생님이라 그런지 이 줌으로 아예 그냥 자료를 준비해 주셨어요. 수고하셨어요.
네. <laughs>
조금 염려되는 거는 사전 양해를 안 구하고 요 사진을 가서 넣는데 괜찮을까요?
이게 카톡 사진이라 어차피 오픈된 사진.
아, 그러시군요. 그래서 제가 정확히 한번 밝히기는 이것에 대한 후환이나 여러 가지 일들은 목녀님들께 <laughs> 우리 한우리교회와는 상관이 없다.
네. <laughs>
우리 드림 목장 내에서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네.
아, 수고하셨어요.
저는 선생님이니까 여름 방학이고요. 또 과외를 조금 하고 있는데 줌으로도 하고 또 아이들이 오기도 해요. 예. 그리고 학교가 시작하면 아마 학교로 돌아갈 것 같습니다.
지금 초등학교 선생님이죠?
고등학교.
고등학교
고등학교. 네.
선생님.
가장
고등학교 수학쌤.
수학 선생님이시고,
네네.
고등학교면은 제일 어떻게 보면 아이들이 거의 다 성장했고 예민하고 이런 친구인데 어떠세요?
네.
요새 이렇게 하시면서?
이 이 특수한 상황 때문에 조금 온라인 수업이 힘들었지만 원래 고등학생들은 말귀를 잘 알아들어서요.
네.
티칭하는 환경 자체는 참 좋아요. 예.
네. 아이들이 좀 열심히 듣고 하나요?
그렇죠. 예.
네.
예.
그렇군요.
말귀도 알아듣고 머리도 크고 그러니까 티칭 자체는 어렵지 않은데
머리가 크다는 게 진짜 큰 게 아니라 많이 알아듣는다는 얘기죠?
그렇죠. 예. <laughs>
우리 또 미국 오래 사신 분들은 못 알아들으실 수 있으니까.
네네네네네.
<laughs> 그러시군요. 네.
머리가 크다는 게 이제 다 자라서 이해가 잘 되니까 가르치기가 쉽죠.
아, 이해가.
예.
알겠습니다. 저는 그냥 머리만 커가지고.
네네. <laughs> 그냥 머리만 큰 사람 저기도 <laughs> 머리가 큽니다.
아, 우리 집사님도 머리만 크시고. 네.
네네네.
우리 집사님 어떻게 지내세요? 말씀해 주세요.
네, 저는 식당을 그만두고 난 다음에 특별하게 이렇게 꾸준히 계속적인 일은 없는데 여기저기 이렇게 도움이 될 때는 도움이 되고 그리고 아르바이트처럼 일을 하기도 하고요. 그렇게 지내오고 있고 찾는 사람이 아직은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찾는 사람이 있어서
네.
무엇을 하든 서로에게 힘이 되고 격려가 될 수 있는 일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가사 일을 잘해야 되는데 그 부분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네. 우리 목자님 같은 경우는 한우리교회에서 주일 예배 때 목사님 설교 통역을 몇 년 동안 하셨었죠?
정확히 세보진 않았는데 10년은 훨씬 넘었겠죠.
한 10년 이상을 목사님 설교를 영어로 통역을 하셨던 분이에요. 그래서 지금 요새 코로나 때문에 이게 통역도 안 하고 이런 과정인데 좀 어떻게 마음 좀 서운함이 있으시죠? 허전하시고.
서운함은 없, 솔직히 말씀드려서 서운함은 없고요. 그냥 가끔씩 또 사람들도 물어보시더라고요.
네. 네.
그러면은 옛날에 예배할 때 통역했을 때 듣고 있던 타프라이 집사님 요즘 어떻게 예배 드리니 이렇게 물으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생각은 아마 자매님께서 도와주실 것이라고 생각은 하지만 또 혹시라도 필요하면 언제라도 할 수 있게끔 또 양방으로 하든지 방법은 있을 것 같아서 그런 생각들이 좀 들더라고요.
네.
그리고
아, 그것도 좋은 방법이네요. 만약에 진짜 통역이 필요하신 분들은 통역 집사님께 연결을 해서 또 줌을 하면서 같이 하든지 이렇게 실시간 영상을 같이 통역을 하셔도 좋겠네요.
따로 이게 꼭 필요하다면은 아마 그런 식으로 준비를 해봐야 되겠다.
그것도 아주 좋은 생각입니다. 아이고, 그러시군요. 다른 목원들 근황도 좀 소개해 주세요. 특별한 분들 있으신가요?
아까 제가 소개하면서 대충 말씀드렸는데 특별히 계시고 출근하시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재택근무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네네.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은 식당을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 나름대로 dine-in은 없지만 to go나 딜리버리 쪽으로 이렇게 많이 특화를 하셔서 잘 버티고 계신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렇군요.
네, 저희는 감사한 게 일을 하시는 분들이 가장 타격을 덜 받았고, 재택근무 하시는 분들이나 또 식당을 하시는 분들이나 아마 그 코로나 전하고 <laughs> 별 차이가 없을 정도로 생활이 된다는 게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또 안 되시는 분들도 계신데 또 이렇게 unemployment benefit 이런 걸 받아서 정말 같이 함께 기도했는데 그게 네네네.
네. 실업수당, 실업수당. 네, 네.
실업수당, 예, 실업수당이 돼서 정말 정말 그냥 간증을 하세요.
네.
이거 하나님이 주신 거라고. 그러니까 아무도 정말 경제적으로 힘들지 않고 또 아프지 않고 이 시간을 지날 수 있는 게 너무나 너무나 감사한 제목입니다. 저에게.
네, 감사하네요.
저희 식구들 보면 다들 노부모님들이나 이런 분들이 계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특별히 어려움 겪으시는 분들이 안 계신 것 같아서 그래서 굉장히 저희들 그 부분에 대해서 감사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시군요. 하여튼 모든 소식들이 어떤 감사의 제목들이네요. 다들 이게 재택근무하시고 어려움 당하신 상황인데도 실업수당 다 받으시고 감사하네요. 드림목장 모든 분들.
지금 같은 어려운 시점에는 저희들이 진짜 어디를 돌아봐야 될 건지 한 번 더 생각해야 되는 그런 시점인 것 같아요. 지금 많은 경우에 정부의 지원이나 여러 사람들의 도움이 필요해서 그 부분을 많이 보고 있을 수 있는데 그거보다는 이 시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더 사랑하시는지, 우리를 얼마나 더 가까이 하시려고 노력하시는지, 애쓰시는지 그런 것들을 하나님 마음을 볼 수 있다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매일 살고 있고 함께 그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네, 좋은 말씀이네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고 관심 갖고 계시고 감사합니다. 우리 목녀님 한 말씀 해주시죠.
이렇게 매일매일 사이렌 소리를 듣고 그러니까 <laughs> 일은 바쁘게 하지만 불안감이 제 마음속 깊은 곳에 있고 또 한우리교회 성도님들도 그러실 것 같아요. 매일매일 리마인드 되지 않으면 정말 하나님이 이 상황을 주관하시는 주관자가 되신다는 믿음이 없으면 정말 정말 불안한 것 같아요. 매일. 저는 굉장히 대범한 사람인데도 이 불안감이나 걱정이 떠나질 않아요. 그래서 성도님들도 그러실 것 같은데 정말 작은 소통, 이렇게라도 작은 소통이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특히 집에 있을 때라도.
그래서 큐티 하시고 또 이렇게 한우리 TV 보고 댓글 다시고 그런 것들이 굉장히 리마인드가 될 것 같아요. 아, 결국 이 혼란 속에서 주관하시는 주관자 되시는 분 앞에 우리가 함께 있다는 거, 그게 리마인드 될 것 같아요. 이런 창을 통해서 정말 하고 계십니다, 목사님.
네. 네. 아니, 목자님이 지금 흐뭇한 <laughs> 표정으로 보고 계세요. 말씀을 잘하시네요, 우리 자매님이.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너무 잘하세요.
제 간증이기도 해요. 또 이제 제가 그렇게 이렇게 하루하루 생활을 해 나가니까 또 일일이 말할 순 없지만 불안하신 분들, 우울하신 분들, 힘든 상황에 계신 분들이 너무 많은데 일일이 저희가 다 모를 것 같아요.
예.
예.
네, 그렇죠. 그래서 한우리 TV가 그런 부분들을 좀 잘 역할을 감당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응원해 주시고 저희 위해서도 좀 기도 많이 해주세요.
네.
교역자들 수고 많이 하고 있거든요.
네.
마치는 기도하고 오늘 인터뷰 마치도록 할게요.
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우리 송인철 집사님, 송영의 자매님, 하나님께서 드림목장이라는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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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시 뵐 때까지 건강하시고요.
수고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끊겼어. 다시 목자님 다시.
자, 한우리 TV 화이팅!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사랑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뭐라고요?
사랑입니다.
아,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오, 좋네요.
네. 네.
알람 설정 꾹,
그래서 아직까지 그거 제가 안 했거든요.
네.
우리 목녀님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한우리 성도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알람 설정 꾹.
꼭 한우리교회 성도 아니어도 괜찮잖아요.
그렇네요. 네네.
네네.
네.
목사님 이게 뭐야, 뭐 편집하실 거라고 알고 말씀드리는데 그래서 제가 어떤 뭐 일 때문에 만났던 분한테 교회를 안 나가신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뭐 교회를 가고 싶은데 못 나간다 하시길래 제가 매주일 목사님이 보내주시잖아요. 예배 그 링크. 그러면은 주보랑 그 설교 노트랑 그 링크를 그냥 보내드려요. 저는 푸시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그냥 매주 그냥 보내만 드리는 거야. 리뷰는 안 하는데. 그러니까 다른 분들도 주변에 뭐 이렇게 뭐 이제는 아무데도 못 가시니까 예배를 드리고자 하시는 분 마음이 있으면 그것만 보내드려도 참 좋을 것 같아요. 그건 보내드리면 본인들이 어느 순간 한 번이라도 들어와 보면 또 이제 본인들도 예배 생활을 할 수 있으니까
네.
굉장히 좋은 소스잖아요.
좋네요.
소스. 이건 소스니까.
그것도 전도입니다. 전도. 너무 잘하고 계십니다.
소스를 나누는 거죠.
예, 너무 훌륭하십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네.
행복하세요.
건강하십시오.
네.
지금까지 교회 안팎의 소식을 알려드리는 한우리뉴스 민두식이었습니다.